알려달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알면 니들이 나한테 알려줘라. <laughs> 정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제 거기에서 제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안에 사람들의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야. 음.
그래야 그 다음 강의에 또 저를 불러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겉은 평화롭지만 실로 전쟁과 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십 년을 강의를 한 거예요. 십 년을. 그런데 그게 되게 버거웠거든요. 힘들었어요. 그 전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강의를 갔는데요. 그때는 렌트카가 이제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강의였어요. 근데 그 강사님이 그날 렌트가 처음인 거예요.
어.
아니, 그 운전기사님이. 그러니까 자기도 잘 모르는 거예요. 기업 연수원이 지방에 있거든요. 그래서 두 시간에 갈 거를 어, 한 세 시간 조금 넘어서 갔어요. 근데 이제 거기 앉아 계신 분들은 사장님 팔십 분.
아.
제가 삼십 분 늦은 거예요. 한 시간 반 강의. 아침 조찬 모임이었거든요.
아이고.
강원도에서 하는 거. 분위기가
완전 싸.
완전히 추도 예배, 추도 예배 분위기 된 거예요.
야.
분노의 추도 예배, 분노. 그러니까 분노에다가 추도까지 같이 이제 믹싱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분노의 추도에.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분위기를 만회하려고 제가 강의 초반엔 다 노래를 했었어요.
아.
제가 노래를 하겠습니다. 제가 늦었고, 그리고는 이제 시키지도 않았는데 노래 한 거죠. 분위기 만회하려고.
어.
그래서 이제 푸른 하늘에 물새가 춤춘다.
근데? 어. 어.
에이야! 이렇게 하는데 데이야!
삑사리.
삑사리, 삑사리.
아이고, 거기 삑사리까지.
음악 전문 용어 삑사리.
음이탈.
음이탈, 음이탈.
음이탈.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 표정이 쟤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야, 더 안 좋아. 더 안 좋아. 맞아, 시켰기라 했으면 몰라, 몰라도.
지가 하겠다고 하고
제 지 혼자 음이탈.
에이야 데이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에이야 데이야 <laughs> 어서 너. 아이고, 또 그 강의장에서 나오는데 아이고 정말 사라지고 싶더라고요.
아. 어.
이제 그런 강의를 내 동료 한 명 없이 십 년을 한 거예요.
지금 십 년간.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제 힘이 다 빠지기 시작해요.
아.
마치 거기에 비유할 바는 아니지만 일반 목회도 힘들지만 선교는 되게 힘든 거거든요. 왜냐하면 믿으려고 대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냥 마치 그냥 오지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런 생활을 이제 십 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선교사님 그분들이 정말 힘들구나. 야전에서 그 사는 사람들이 정말 힘들구나.
그러니까.
일반 목회도 힘들지만. 그런, 근데 나는 왜? 저는 약간 그러면서 제가 알게 된 게 그 질문, 당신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질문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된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편안한 곳 가는 걸 좀 싫어한다는 걸 알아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